네, 드디어 마녀의 완전체 분들을 다 만나게 됐는데요. 오늘 함께해 주신 관객분들께 인사 말씀을 조민수 씨께서 먼저 네, <laughs> 부탁드립니다.
영화를 사랑하는 분들 맞죠? 네. 이렇게 만나니까 진짜 반갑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너무 조명이 세니까 얼굴들 보고 싶어도 지금 전혀 안 보여요. 뭐 욕하거나 그런 분 안 계시죠? 정말, 아니, 진짜 좋아요. 영화를 바라보는 눈이 다른 분들을 이렇게 만나니까 기대하겠습니다.
저도 좋아요.
기대하겠어요, 글들.
안녕하세요. 미스터 최 역할을 맡은 박희수입니다. 네,
끝인가요?
뭐 더 길게 얘기해야 되나요? 예. 영화를 사랑하시는 분들이죠? 네, 기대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기공자 역할의 최우식입니다. 이렇게 많은 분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영화를 정말 사랑하시는 분들이죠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자윤역의 김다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김다미 씨한테 먼저 질문 드릴게요. 사실.